네?
다시 이거 엄마가 안 될 거야.
태인이 뭐예요?
이거 그리고 있잖아요.
뭐 그려요?
이거 동그라미 그려줘. 동그라미.
아, 빨간색 동그라미 그리고 있어요?
어.
잘 그리네요.
빨간색 동그라미.
너무 귀엽다. 이제 그만할래?
안 돼, 할 거야.
그림 그리기 놀이 어때요? 그림 그리기 놀이 어때요?
응?
그림 그리기 놀이 어때요?
안 돼.
너무 재밌어요?
네.
이따 또 합시다.
안 돼!
왜요?